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.
Two, three,
그 여러분 뭐 이거 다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오늘 도둑을 쓰다가 재밌는 걸 발견했거든요. 그 니타 곰돌이를 죽이면 도둑이 부자가 됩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셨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. 도둑이 있으면 니타 웬만하면 안 뽑는 걸로. 아, 뭔가 이상하다. <laughs> 어, 니타 니타 니타! 도둑 제발! 이거 reroll 돌려야겠다. 봐, 보세요. 자, 어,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. 자, 갑니다. 아유, 아유, 근데 왜, 왜 이렇게 세냐 너? 보이죠, 보이죠? 부자 되는 거. 와, 미쳤다, 부자. 곰돌이는 도플갱어에서 조심하십시오. 그러니까 아직 모르는 사람 많을 거야. 그러니까 막 니타를 뽑지. 저도 오늘 발견했습니다. 신기하죠? <laughs> 아, 마지막인가. 아직 신은 나를 버리지 않았군. 근데 진짜 마지막이다. 그냥 도둑? 오케이. 이걸로 끝까지 갑니다. 제발 니, 니타 곰탱이. 아, 곰탱이 죽이고 싶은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이니! 잠깐만, 조금만 기다리자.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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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들켰니? 곰. Oh yeah! 오, 바바킹, 바바킹. 나도. 이 정도 먹었으면? 와, 쉽다. 도둑의 곰 먹기. <laughs>